너 내려가. 내려가.
시선이 고정되어 있는데.
어, 시선 완전 고정돼 있어, 지금. 인자미 먹으려고 저거. 내려가, 너. 내려가. 내려가. 내려가, 빨리. 내려가. 너 지금 와플에 완전 시선 꽂혔어. 내려가. 호야, 나 째려보지 말고 내려가. 완전 시큰둥해 있어, 지금. 얼굴. 삐진 거야? 삐진 거야? 왜야? <laughs> 얼굴 들이밀지 마. 봐봐, 봐봐. 야, 너, 야, 봐봐. 얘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봐. 안 돼. 내려가, 너 내려가. 안 돼. 너 내려가. 너 내려가. 저기, 이거 지금. <laughs> 봤어, 금방?
응.
오빠 봤어. 야, 너 지금 발에 묻혀갖고 먹으려고 그러지?
아니, 아니요. 안 묻혔어, 안 묻혔어. 저기 있어.
너 내려가, 빨리.